작은 날개로 세상을 만나는 아이들 또리또미 또나. 작은 손 큰 수확 또리또미 또나의 첫 고구마 수확이랍니다. 고구마 수확 중 진짜 벌이 나타났어요. 호기심 많은 또리는 벌을 보고 신기해하며 벌을 만졌어요. 벌에 쏘인 또리는 엄마한테 곤충을 함부로 만지면 안 된다고 훈계를 들었답니다. 놀란 엄마는 백십구를 불렀어요. 구급차를 타고 병원으로 가는 또리또미 또나는 엄청 무서웠답니다. 병원에 도착한 세 쌍둥이는 벌을 만진 것을 후회하며 반성의 시간을 가졌어요. 친절한 의사 선생님 덕에 또리또미 또나는 금세 기분이 좋아졌대요. 간호사 누나가 다친 팔을 치료하는 걸 보고 개구장이들은 엄청 긴장을 했어요. 개구장이 또리또미 또나는 병원이 신기해서 여기저기 기웃거리며 즐거워하네요. 병원을 나온 또리또미 또나는 세상을 다 얻은 것처럼 신이 났어요. 다시 고구마 밭으로 온 또리또미 또나는 첫 수확으로 얻은 고구마를 먹으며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웃음을 지었답니다.